지난 2016년 12월 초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특검 수사팀장에 임명된 검사 윤석열은
수사권 가지고 보복하면 그게 깡패지 그게 검사입니까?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된 지금은 어떻습니까? 검찰의 보복수사가 극에 달하였습니다. 지 마누라는 도이치 모터스 주가조작단과 반복적으로 엮인 정황이 드러나면서 주가조작에 실질적으로 공모했다고 하는데, 검찰은 윤석열의 똘마니가 되어서 전당대회 돈봉투 살포며 대선 가짜뉴스 의혹 등 야권을 겨냥한 수사에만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대통령이며 검사입니까? 검사는 없는 죄를 만들 것이 아니라 범죄를 미리 예방하여야 하는 의무도 있을 것인데 증오로 들끓는 국민들을 범죄꾼으로 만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니, 검사 나으리들은 앞으로 국회의원 하겠다는 생각은 추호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나물의 그 밥이라는 우리 속담이 있듯이 어찌 그리도 대통령을 꼭 빼닮아 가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검찰공화국이라는 소리를 듣지 않습니까? 개, 끼가 지는 옆으로 걸으면서 지 새끼에게는 바로 걸으라 하면 되겠습니까? 아니, 자기 자식에게 나는 바람풍 해도 너는 바람풍 해라는 것과 같지 않습니까? 대통령은 자식이 없으니까 괜찮겠지만 자식들 보기에 부끄러운 검사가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당신의 자식에게 바로 살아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제발 떳떳한 검사, 떳떳한 아버지가 되시기 바랍니다.